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인공호흡기는 언제 다는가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호흡기. 자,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숨이 차가지고 응급실에 갔어요. 응급실에 갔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응급실에 가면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있죠. 이 증상이 있으면 그 증상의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해결해 줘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숨이 찬 것도 그 숨이 왜 차는지를 찾아가지고 그걸 해결해 줘야 되겠죠. 숨찬 원인은 뭐가 있어요? 제가 이제 이것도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뭐 폐라든지 심장 문제일 수도 있고, 빈혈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근육이라든지 신경 쪽의 문제일 수도 있고, 뭐 당뇨 때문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찾아서 해결해주면 돼요. 해결해주면 되는데, 문제는 이 증상이라는 게 숨이 찬 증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내가 이걸 원인을 찾아서 막 이 해결을 하고 앉았을 그런 여유가 없다는 겁니다. 일단 숨이 차니까 그거부터 해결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증상 중에서는요, 천천히 그냥 시간을 갖고 해결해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것도 있고, 좀 당장 좀 해결해줘야 되는 게 있는데, 이 숨이 찬 거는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걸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어떻게 해결하느냐? 자, 첫 번째, 산소를 올려주는 겁니다. 산소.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냥 숨 쉬는 산소는 20%짜리니까 이거 갖다가 이제 산소통을 갖다가 옆에 갖다 놓고 줄을 끼워가지고 콧줄로 뭐 한 30% 이렇게 올려주거나, 아니면 마스크로 해가지고 뭐 한 60%까지 올려주거나 이러면은 어쨌든 산소를 올려줬으니까 뭔가 그 숨이 찬 증상이 해결이 돼야 되잖아요. 어떻게든 산소를 올려줬으니까 뭐 조금 올라가긴 하겠죠. 근데 이렇게 해도 안 되는 경우, 그때 이제 우리가 인공호흡을 하게 됩니다. 인공호흡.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냥 숨 쉬는 거는 음압이고 인공호흡은 양압이다, 이런 얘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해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 게 현실적으로 프로세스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실에 딱 가시면은요, 이제 뭐 산소 포화도 딱 체크해보고, ABG 해보고, 뭐 엑스레이 딱 보고, 산소 이제 주고 환자가 이제 숨 쉬는 거 보고, 이거 안 되겠는데 싶으면은 intubation 합시다 이러고 하고, 이제 딱 그 재우는 약, 진정제랑 이런 거 딱 해가지고 딱 드리고, 탁 이제 intubation 하고 ventilator 딱 걸고, 요렇게 이제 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제 이 채널이 깊이 있는 의학 공부잖아요. 깊이 있는 의학 공부니까 그 기준에 대해서 조금 오늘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그냥 이런 플로우로 가요. 이런 인공호흡기를 다는 게 이런 플로우로 이제 가는데, 그래도 조금 그 기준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언제 인공호흡기를 다느냐?
첫 번째는요, 사실 이거 하나만 기억하고 있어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FiO2가 0.6, FiO2 0.6이라는 건 60% 산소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FiO2 1.0 이러면은 이건 100% 산소입니다. 100% 산소. 그러니까 우리 들이마시는 공기가 전부 다 산소인 게 이제 FiO2 1.0이고, 우리 평소 그냥 room air, 그냥 우리 일상적으로 숨 쉬는 거는 0.2죠. 0.2. 근데 이제 우리가 산소를 마스크로 full로 주면은 여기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이 0.6까지는. 이게 full로 줬는데도 이제 포화도가 유지가 안 되면은 그때 이제 인공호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FiO2 0.6 이상에서 saturation이 90% 미만 인 경우에는 이제 intubation을 한다. 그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왜 하필이면 또 90%냐? 이게 이제 그래프가 하나 있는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우리가 산소 농도를 이렇게 올려주는 PaO2라고 하죠. PaO2 올려주는 거에 대해서 이제 saturation을 보게 되면은 요게 요런 식으로 됩니다. 요렇게 돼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 산소 포화도가 한 90% 정도까지 떨어질 때는 이게 PaO2가 한참 떨어져도 이게 90%까지는 100%에서 90% 떨어지는 거니까 많이 안 떨어져요. 근데 90% 선이 한번 깨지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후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분압이 떨어져도 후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80%면 더 심해요. 80% 깨지면은 막 60, 50 금방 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떨어지면은 뭐 저기 intubation 하고 막 인공호흡 달고 할 때 그 순간을 버티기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뭔가 90% 좀 간달간달한데 그런 상황일 경우에는 이제 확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미리 이제 intubation을 해놓는 게 안전하겠죠. 그래서 이게 제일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멘탈이 처질 때, 그러니까 의식 수준이 뭔가 처진다 이런 거면 되게 위중한 상황을 뜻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인공호흡을, 뭐 본인이 의식이 있어야 뭐 숨도 쉬고 뭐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멘탈 처지면은 그냥 한다라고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secretion이 너무 많을 때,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자, 기도, 기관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폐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염증이 막 심해가지고 이런데 막 가래가 막 계속 나오는 거예요. 막 너무 많이.
가래가 막 어마어마하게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런 경우에는 막 가래 뱉다가 막 뭐 토하고 막 그러거든요. 이럴 때는 차라리 너무 많으면은요, 차라리 그냥 이렇게 딱 삽관을 딱딱 이렇게 해가지고, 안 보이네. 삽관을 딱 해가지고 이걸 이제 계속 가래 뽑는 게 있어요. 그래서 계속 뽑아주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그게 더 효율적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뽑으면서도 인공호흡을 시켜주면은 산소도 좀 들어갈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학생 실습할 때 <laughs> 학생들은 뭐 아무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냥 배우러 온 사람들이니까 실전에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인데, 이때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이제 되기 위해서 어떤 교수님은 그냥 환자 옆에 딱 붙어가지고, 가래 엄청 많은 분이었어요. 가래 엄청 많은 분인데 그 가래가 좀 꼈다 싶으면은 학생이 여기서 그냥 계속 앉아 있다가 계속 뽑아주는 걸 했어요. 왜냐면 간호사분들도 바쁘고 주치의 선생님은 말할 것도 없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할 시간이 없거든요. 그냥 이런데 이제 학생을 딱 배치해가지고 가래를 갖다가 그냥 막 계속 주구장창 가래를 뽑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병이 회복이 되면은 이분은 회복이 되는 거니까, 만약에 그렇게 해서 회복이 됐다 그러면 이 학생이 엄청난 역할을 한 거죠. 이분 회복하는 데 있어서. 그 기억이 갑자기 나네. <laughs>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요, 호흡수가 너무 너무 많이 올랐을 때, RR이 이제 respiratory rate 해가지고 이제 호흡수거든요. 호흡수가 막 35회, 1분에 막 이렇게 이제 보통은 이제 뭐 한 12번 뭐 이 정도 쉽니다. 근데 막 3배 이상 막 헐떡거리고 있다는 거죠. 그럴 때는 이거는 그 본인이 자발적으로 숨 쉬는 게 별로 effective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냥 기계 호흡을 하는 게 낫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이제 분당 환기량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데, 1분당, 이거는 횟수인데, 횟수가 아니라, 뭐, 횟수는 뭐 그냥 괜찮아도 이 되게 비효율적일 때가 있어요. 이게 이제 근육 같은 쪽에 문제가 있을 때. 그래서 이걸 10리터 잡는데, 어쨌든 이것도 기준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흡근의 피로. 그러니까 이런 조건은 다 만족을 하는데, 이게 숨을 쉬는 게 너무 힘들어, 이 환자가. 숨을 쉬는 게 막 근육을 막 어마어마하게 써가지고, 우리가 막 전신 그 스쿼트하고 전신 달리기 하듯이, 또는 막 팔굽혀펴기 하듯이 막 그렇게 숨을 쉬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까지 숨을 쉴 수가 있겠죠. 근데 계속 팔굽혀펴기를 하면서 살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 그렇게 숨 쉬면서 살 수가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근육이 피로해져가지고 결국은 그렇게 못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좀 이 피로, 쉬게 해줘야 돼요. 그 호흡근도. 그런 목적으로 인공호흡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는 이 PaCO2 50 이상인데, 이건 이제 산소에 포커싱을 하기보다는 이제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것도 되게 중요한 이 폐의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산화탄소를 제대로 못 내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산소는 뭐 어느 정도로 호흡을 하는데 이산화탄소가 안 나가는 거야. 그거 이제 CO2 retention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되게 비효율적인 호흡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럴 때도 ventilator를 딱 걸어가지고 모드를 이렇게 해주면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aCO2, 이산화탄소 분압이 너무 높을 때 그때 이제 인공호흡을 하게 되고요. 여덟 번째, acidosis입니다. Acidosis. 그러니까 이건 이제 산증인데요. 산증. 이건 이제 이게 올라가서 그렇기도 해요. 이산화탄소 분압이 너무 올라가면서 이제 산증 이 오기도 합니다. 산증이 이제 이산화탄소가 이제 어떻게 돼요? CO2 플러스 H2O 하면은 이제 H 플러스 그 다음에 HCO3 마이너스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 산이 자꾸 나오니까 이게 이제 산증으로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그걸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respiratory acidosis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런 산증이 왔다는 것도 뭔가 그 인공호흡으로 해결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산증일 수가 있어요. 물론 모든 산증이 다 그렇게 해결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그런 경우도 있다. 이것 때문에 인공호흡을 하는 경우도 있다 라는 겁니다. 되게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이 사실은 실전에서 조금 더 해당이 되는 사항이고요. 사실 이런 기준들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딱 이 기준대로 하는 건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뭐 35회인데 30회면 안 되나? 30회여도 되게 비효율적이고 인공호흡이 된다, 저기 도움이 된다 싶으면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상황에 따라서 봐가면서 필요하다 싶으면 하는 겁니다. 예, 되게 임상적인 게 되게 중요한 그런 영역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인공호흡기는 언제 다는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